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마지영이고 삼십 대의 네 살 연상의 남편 김문경과 결혼한 지 삼 년째예요. 아직 아이는 없고 둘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결혼 초에 남편은 매우 다정다감하고 집안일도 솔선수범하는 사람이었어요. 저도 결혼 후에 직장을 그만두지 않았기 때문에 바쁠 때는 야근도 하고 집안일을 소홀히 할 때도 있었어요. 그럴 때면 남편이 자기가 저녁을 준비해두겠다며 식사 준비부터 청소까지 완벽하게 해준 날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 생활도 오래가지 못했어요. 어느 날부터 제가 야근을 하고 돌아오면 왜 이렇게 늦냐며 밥은 언제 준비되냐며 손가락 까딱 안 하고 소파에 누워서 저에게 명령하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제가 오늘은 야근으로 늦을 거니까 저녁은 알아서 좀 챙겨 먹으라고 해도 피곤하게 나보고 직접 밥을 차려 먹으라는 거야? 라며 비아냥거렸어요. 어쩔 수 없이 제가 야근으로 늦게 퇴근할 때는 냉장고에 저녁을 미리 만들어 놓기로 했어요. 가장 바쁜 아침 시간에 저녁 준비까지 한다는 게 솔직히 힘들었지만 남편과 싸우는 게 시간 낭비라는 생각이 들어 그냥 준비해주기로 한 거죠. 한참 바쁜 시기를 지나 정상 업무에 복귀하고 날씨가 좋아지면서 저는 자전거로 출퇴근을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자전거를 탈 때도 헬멧을 써야 하는 의무가 생겼기 때문에 예쁜 헬멧도 준비했어요. 자전거도 제가 좋아하는 걸로 제 돈으로 샀기 때문에 남편이 불만을 가질 이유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남편은 자전거 타고 아침부터 체력 소모하는 게 바보 같다고 생각할 게 뻔하지만 제 기초 체력이 너무 약해서 자전거를 타며 기초 체력도 키우고 오히려 아침부터 만원 지하철을 타는 게 훨씬 더 체력 소모가 심한 것 같았어요. 뭐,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억지로 남편을 자전거 출퇴근에 끌어들일 생각은 조금도 없었어요. 그렇게 자전거 출퇴근이 시작되었고 나름대로 편안한 출퇴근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퇴근길이에요. 평소보다 도로가 더 혼잡했고 그에 따라 운전하는 사람들도 짜증이 났을 거예요. 난폭한 운전을 하는 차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런 와중에 저는 조심스럽게 자전거를 타고 있었는데 제가 교차로에서 직진하려고 하는 곳에서 큰 트럭이 갑자기 좌회전하려고 하는 거예요. 멈추지 않은 트럭의 좌회전에 휘말려서 자전거가 통째로 날아가 버렸어요. 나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건가? 그게 사고 직후에 기억나는 제 감정의 전부였어요. 멀리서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 기억은 있었지만 눈을 떴을 때 눈에 들어온 건 낯선 새하얀 천장이었어요. 가장 먼저 말을 걸은 건 친정엄마였어요. 제 이름을 부르며 괜찮냐고 하는데 생각보다 큰 목소리에 깜짝 놀랐지만 그만큼 제 걱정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때 엄마가 제가 양손을 다쳤다고 알려주는데 팔을 들어 올려보니 양손에 깁스하고 있었어요. 내 손이 왜 이래? 제가 물었더니 남편이 말했어요.
두 팔 모두 골절됐어. 당분간은 안정을 취해야 할 것 같아.
어? 두 팔 다?
맞아.
남편의 말투는 제 몸을 걱정하는 것처럼 들리지 않았어요. 어딘지 모르게 냉랭한 느낌이 들었어요. 아마 남편은 제 걱정보다는 오늘부터 집안일과 끼니 걱정을 하는 것 같았어요. 쉽게 짐작이 되는 사람이거든요. 친정엄마가 있으니 딱히 티를 내지 못하고 답답했던 남편은 우리 엄마를 집에 돌려보내기로 마음먹은 것 같았어요.
장모님, 지영이는 제가 돌볼 테니 오늘은 이제 돌아가셔도 괜찮아요. 나중에 도움이 필요하면 그때 부탁드릴게요.
엄마는 남편의 말만 듣고 정말 돌아가려고 했어요. 제가 엄마를 말리려고 하자 남편이 엄마가 보지 못하는 각도에서 제게 조용히 하라고 명령을 하는데 결국 엄마는 그날 집으로 돌아가고 말았어요. 엄마가 돌아가고 병실에 둘만 남게 되자 남편의 태도가 돌변했어요.
너 바보야. 왜 트럭에 치여가지고 두 팔 다 부러뜨려. 이래도 자전거 출퇴근을 계속할 거야. 앞으로 다 나을 때까지 집은 어떻게 할 건데? 당분간 가사도우미를 쓰던가 할 거니까 결제는 너가 해. 다 네가 자초한 일이니까.
하고 싶은 말은 다 한 것 같은데 저에 대한 걱정은 전혀 없었어요. 결국 자기만 중요한 거죠. 남편은 도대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건지. 사고의 충격에서 완전히 회복되지도 않았는데 남편에게 이런 취급을 당하고 그래도 남편의 질문에 대답은 해야 했어요. 아직 사고의 충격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 조금만 시간을 줘.
그렇게 말하면 기다려줄 것 같아. 시간을 주면 해결될 게 있어?
남편은 예상했던 대로 대답을 해왔어요. 저는 어쩔 수 없이 집안일은 패 끼치지 않게 알아서 해주겠다고 말했어요. 그러자 남편은 자기한테 패 끼치면 집에서 알아서 나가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병실을 나갔어요. 다음 날 남편이 마중을 나올 리가 없으니 엄마한테 마중을 부탁했어요. 엄마가 회사는 어떻게 하냐고 묻는데 저는 이따가 회사랑 이야기 나눠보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엄마가 남편에게 당분간은 가사도우미를 쓰는 게 어떻겠냐고 말해놨다며 필요하면 엄마가 가서 도와주도록 하겠다고 남편한테 좋게 이야기했다고 하는데 남편은 미소 지으며 자기가 도와주면 되니 아무 걱정 말라고 말했다네요. 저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지만 괜히 엄마한테 걱정 끼칠까봐 다음에 도움이 필요할 때 도와달라고 이야기를 해두었어요. 그리고 엄마가 집까지 태워다주고 집에 들어가니 이미 남편이 어지럽힌 흔적이 남아있었어요. 하루 만에 이렇게까지 어질러 놓다니 앞으로가 막막했어요. 어쨌든 회사에 출근해야 했기 때문에 서둘러 준비하고 회사로 향했어요. 참고로 양팔은 골절됐지만 나머지는 긁힌 상처 정도예요. 회사에 출근하니 다들 걱정해줬어요. 역시 보통은 이렇게 걱정해주는 게 정상인데 남편은 도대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새삼 깨달았어요. 결국 저만 할 수 있는 업무가 있을 때만 출근하고 나머지는 재택근무로 일하기로 했어요. 상사가 잘 설득해준 덕분이죠. 조금만 업무 인수인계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에 도착해서 남편이 어지럽힌 것부터 정리하는 게 급선무였어요. 하지만 깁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물과 관련된 건 할 수 없어요.
깁스가 이렇게 불편한 건지 태어나서 처음 겪어봤네요. 어쩔 수 없이 설거지는 포기했어요. 남편이 집안일을 도와주기로 했다고 엄마한테 말했다고 하니 남편이 돌아오기를 기다렸어요. 저녁에 남편이 돌아오자마자 설거지를 왜 안 해놨냐, 밥은 왜 안 해놨냐며 이럴 거면 사서라도 준비해놨겠다며 저를 나무라며 화를 내는데 저는 기분이 무척 나빴어요. 왜냐하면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집안일 전부야. 지금 내 양팔이 다 부러졌잖아. 그리고 엄마한테는 집안일 도와주겠다고 했다며? 그러면 집안일 좀 도와주지 그래?
알겠어. 오늘은 도와줄게. 그리고 내일은 내가 같이 가고 싶은 곳이 있으니까 같이 바람 쐬러 가자.
남편의 예상치 못한 대답에 이번에는 제가 놀랄 차례였지만 오늘 하루를 어떻게든 버텨낼 수 있을 것 같아 다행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 날, 남편이 저를 데리고 온 곳은 산림이 우거진 큰 호수였어요. 배를 타고 호숫가에서 산림을 감상할 수 있다네요. 남편이 왜 이런 곳에 데려온 걸까? 제가 어리둥절해 하고 있을 때 남편은 배를 탈 준비를 했어요.
자, 내가 도와줄 테니 타.
먼저 저를 배에 태워주었어요. 그리고는 배를 힘껏 발로 차기 시작했어요. 배는 곧 부두에서 멀어져 갔어요. 어? 잠깐만. 나 혼자서 노를 어떻게 저어? 제가 소리를 질렀지만 남편은 빙그레 웃으며
그러면 손을 빨리 나으면 되잖아.
라며 저를 향해 웃으며 외쳤어요. 아직 시간도 이른데다가 다른 배를 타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남편이 아침 일찍부터 이곳에 데려온 이유가 바로 이거였어요. 제가 부두에서 조금 멀어지자 남편은 마음이 놓였는지 혼자서 뒤돌아가는 모습이 보였어요. 저는 배에서 발만 동동 구르며 어쩔 줄 몰라 했어요. 어떻게든 배를 저어보려고 해도 부러진 두 팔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이대로 어디까지 떠내려갈까? 게다가 이 호수 엄청 큰데. 이러다 반대편에 도착하는 거 아니야. 그런 무서운 생각들이 계속 들었어요. 점점 시간이 흘러 점심시간이 지날 무렵이 되었어요. 그러자 저쪽에서 카누 같은 걸 탄 사람들이 보였어요. 저를 알아본 모양인지 그분들이 다가와 주셨어요. 저에게 말을 건넨 사람은 여자분이셨는데 이런 곳에 무슨 일로 있는 거냐며 배 타는 곳이랑 너무 멀리 떨어진 곳까지 왔다고 했어요. 그리고 뒤에 한 남자가 있었는데 둘은 부부인 것 같았어요. 뒤에 있던 남자가 선글라스를 벗고 저를 뚫어지라 쳐다보는데 제 이름을 부르며 본인 맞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알고 보니 제 결혼식에서 만난 적이 있었던 거죠. 이 남자는 남편의 상사였고 둘은 부부가 맞았어요.
제 남편 상사분 아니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미처 못 알아봤네요.
아니에요. 한 번밖에 안 만났잖아요. 그런데 왜 이런 곳에 계세요? 양팔에 깁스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건 남편이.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제가 골절돼서 집안일 할 수 없게 되니까 짜증나서 저 혼자 배에 태워서 여기까지 떠내려왔어요. 아마 지금쯤 집에서 혼자 웃고 있을걸요.
그놈. 사람 자체가 문제가 있네.
무슨 일 있어요?
최근에는 회사에서도 갑질 의혹이 제기되었어요. 자기 집사람한테도 이런 짓 할 정도면 충분히 갑질했을 것 같네요. 자, 그보다 우선 여기서 무사히 돌아가는 게 우선이에요. 나머진 그 다음 생각하죠.
그 후 어떻게든 배를 끌고 저는 지상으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그리고 가까운 곳에 살고 있는 직장 상사분 집으로 가게 되었고 집에는 돌아갈 엄두가 안 나 친정집으로 향했어요. 너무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나중에 보답하고 싶다고 했더니 남편의 본 모습을 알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하더군요. 남편이 회사에서 어떤 악행을 저지르고 있는 건지 조금은 걱정이 되었어요. 집에 도착해서 엄마에게도 오늘 있었던 일을 말했어요. 그랬더니 대가를 꼭 치르게 해야 한다며 엄마가 미소를 짓는데 그 모습이 조금 무서웠어요. 다음 날 엄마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어요. 거기에는 넋이 나가 보이는 남편이 있었어요. 일단 무슨 일이냐고 물었는데 글쎄 회사에서 해고당했다는 거예요. 회사에서의 갑질과 행실이 책임 있는 위치와 걸맞지 않다는 이유였다네요. 해고를 당한 게 분한지 쓰레기통을 발로 차며 저에게 위협적인 모습을 보이길래 저는 준비해간 이혼신고서를 내밀었어요. 더 이상 당신과 살 수 없어. 어제 일은 당신 상사분께서 증언해줄 거고 그동안 당신이 한 폭언도 여러 번 녹음해놨으니 발뺌할 생각하지 마. 그때 엄마도 입을 열었어요.
김서방 어떻게 우리 딸한테 이렇게 고통을 줄 수 있어? 절대 용서할 생각 없으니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이렇게 다들 배신하는 거야? 이혼 안 해줄 거야. 지옥 밑바닥까지 함께 데려갈 거야.
너 같은 놈이랑 같이 지옥에 떨어질 것 같아. 지옥은 당신 혼자 가. 이혼하지 않겠다고 하면 변호사 구할 거니까. 쓸데없이 힘 안 쓰는 게 좋을 거야. 남편이 시끄럽다며 욕지거리 하는데 더 이상 이야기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엄마와 함께 친정으로 돌아왔어요. 얼마 후 남편과의 이혼은 좀처럼 진행되지 않았지만 증거가 충분해서 어떻게든 이혼을 성사시킬 수 있었어요. 물론 위자료도 제가 요구한 금액을 전액 일시불로 받았고요. 그 후 근무하던 회사 부하 직원들에게 고소도 당했다고 해요.
평소에 인격모독적인 발언을 많이 했던 결과죠. 전 남편은 재취업도 못하고 지금은 일용직 일을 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네요. 한편 저는 양팔 골절이 드디어 완치돼서 직장에 복귀했어요. 그리고 오랜만에 혼자 사는 생활도 만끽하고 있고요. 이토록 혼자가 편한 걸 알았다면 진작 이혼할 걸 싶은 생각도 들어요. 연애나 재혼은 당분간 생각 없고 혼자만의 여유를 충분히 즐기며 지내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